사용 중인 핸드폰에는 온라인에서 간단한 인증번호만으로 결제가 가능한 한도가 있는데요. 이걸 모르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. 해당 결제 한도는 소액결제라고도 불리우는데요. 오늘 영상에서는 이 한도를 이용해 대출 대신 현금 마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손해 없이 당일에 현금 마련이 가능한 방법이니까요. 영상 시청 후 급한 돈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소액결제는 쿠팡, 배달의 민족 같은 곳에서 결제를 할 때 사용하곤 하는데요. 이외에도 온라인 쇼핑몰에서 결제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간편하게 인증문자 하나만 받으면 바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편리함에 많은 분들이 사용해 주시고 계신데요. 이 한도를 이용해 현금을 마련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핸드폰 소액결제현금화는 최근부터 합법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. 온라인에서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걸 다시 되판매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는데 이걸 대출로 착각해서 많은 분들이 안 쓴다고 합니다. 이건 신용점수를 조회하고 현금을 빌려주는 대출 개념이 아닌 상품권을 사고 파는 상테크 개념이기 때문에 대출 이력을 남기지 않고 현금 마련할 수 있으며 신청 시 5분 만에 입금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급한 상황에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점수 조회를 하지 않아서 신용이 좋지 못한 분, 기존의 은행권 대출 거절되신 분들 모두 승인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핸드폰 소액결제현금화를 전문적으로 진행 도와주는 곳에서 할 수 있는데요. 필요하신 분들 이용해보시라고 아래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방문하셔서 고객센터로 문의 후 당일에 급한 현금 해결해보세요.